직장암은 항문으로부터 약 십오 센티미터 안쪽에 위치한 직장에 생긴 악성 종양이다. 초기에는 대부분 아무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미 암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다. 치료 후에도 배변 장애 등 삶의 질에 영향을 끼치는 후유증이 뒤따를 수 있다.
직장암은 직장에 생기는 악성 종양을 뜻하고요. 전체 대장 중에서 항문에 가까운 직장에만 생기는 것을 따로 지칭해서 이르는 말입니다. 최근에는 식습관의 변화로 인해서 사십 세 미만의 젊은 층에서 직장암이 많이 발병을 하고요. 그래도 검진을 잘 받으셔서 그런가 진행성 직장암보다는 조기 직장암의 발견 비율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직장암은 장 또는 직장 내벽에 용종 형태로 발생하는데 인접한 다른 장기에 전이되기 쉽고 결장암과 달리 재발률과 수술에 따른 합병증 발생 가능성이 높은 만큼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오늘 티비 주치에서는 소리 없이 찾아오는 직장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본다. 우리 몸에서 대장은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로부터 수분을 흡수하고 찌꺼기는 보관해 대변 형태로 배출하는 기능을 하는데 결장과 직장으로 분류된다. 이 중 직장은 대장의 가장 마지막 부분으로 대변을 항문으로 배설하기 전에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 대변이 직장에 차면 변의를 느끼고 배변을 하게 되는데 이 직장에 악성 종양이 생기는 것이 직장암이다.
어디가 아파서 오셨을까요?
네, 제가 최근에 화장실에서 변을 보고 나와도 계속 변이 마려운 느낌이 들고 또 계속 항문에 통증이 생겨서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그거 외에 다른 증상들이 또 있을까요?
네, 제가 어떨 때는 혈변이 나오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혈변이 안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 먹는 것도 잘 먹고 있는데 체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병원을 가셔서 검사를 받거나 혹은 검진으로 뭐 내시경 같은 검사를 받아보신 적이 있나요?
아, 네, 제가 최근에 다른 병원을 가본 적은 없고요. 최근에 건강검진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직장암은 발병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편이지만 증세가 악화되면서 변비나 혈변, 복부 불편감 등의 배변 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 또한 복통, 빈혈, 복부 종괴 등도 동반될 수 있으며 악취와 피고름 또는 점액 섞인 변이 나오거나 변의가 잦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이분은 증상이 있으셔서 내원을 하셨고요. 지금 검사는 대장내시경과 함께 직장의 엠알아이 그리고 복부와 흉부 씨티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어, 검사상에서 진행성 직장암인지 조기 직장암인지를 판단을 하게 되고, 혹은 어, 멀리 가 있는 전이성 직장암일 수도 있기 때문에 검사를 통해서 그걸 판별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조기 직장암인 경우에는 수술 치료를 먼저 받으실 것이고, 진행성 직장암인 경우에는 수술 전 치료를 선행하고 나서 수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직장암의 기본 선별 검사로는 대변에 섞여 있는 미세한 혈액을 찾아내는 분변 잠혈 검사와 의사가 직장에 손가락을 넣어 진단하는 직장 수지 검사를 들 수 있다. 암이 의심되면 직장과 대장 전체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대장 내시경 검사가 이루어지며 추가적으로 병기와 전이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 직장 초음파 검사나 씨티, 엠알아이 검사 등을 시행할 수 있다.
어떻게 오셨을까요?
어, 건강검진을 얼마 전에 했는데 직장에 커다란 덩어리가 있고 거기 뭐 조직 검사를 했는데 암이라고 해서 여기 큰 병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가져오신 자료는 내시경 사진이고요. 내시경 사진에선 직장암이 의심이 됩니다. 혹시 변비가 있으시거나 변에서 피가 나오시거나 체중이 줄어들거나 혹은 아니면 변, 배변을 하고 나서 또 변마려운 느낌이 있지는 않으셨나요?
평상시에 변비는 조금 있었는데요. 어, 따로 뭐 혈변이라던가 뭐 그런 거는 딱히 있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젊으신 편이신데요. 가족분들, 혹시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혹은 친척분들 중에서 대장암 환자분들이 있으셨나요?
어, 어머니랑 아버지는 직장암이 없으시고 주변 친척분들도 딱히 있진 않았습니다.
직장암의 원인은 다양한데 대장암 또는 용종의 가족력이 원인이 될 수 있으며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과 같은 염증성 장질환도 암을 유발할 수 있다. 또한 평소에 육류를 과도하게 섭취하면서 섬유질은 적게 먹는 식습관과 운동 부족 등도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분은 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돼서 오셨고요. 어, 검사를 통해서 판별을 해야 되겠지만 충분한 치료를 받으시고 수술을 잘 하신다면 수술 이후에 총 오 년간의 추적 관찰을 통해서 검사에서 재발이 없으시다면 충분히 완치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수술 이후에 조직검사에서 진행성 직장암이 진단이 되는 경우에는 수술 이후에도 추가적인 항암 치료를 받으셔야 될 수도 있고요. 어, 충분히 수술 전 검사를 통해서 면밀히 판단 후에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직장암 치료의 기본은 수술이다. 직장은 항문과 가까워 신경이 밀집된 부위인 만큼 종양 위치와 병기에 따라 수술 방법이 달라진다. 최근에는 저위 전방 절제술과 경항문 국소 절제술 등 항문을 보존하는 수술법이 발달했으며 복강경 수술이나 로봇 수술도 활발히 시행되고 있다. 이미 암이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과 항암 치료를 병행한다.
직장암은 증상이 있어서 내원하시게 되면 그 중에 한 사, 사분의 일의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미 사기로 진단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진행성 직장암이 되면 수술 전에 항암방사선 치료라든지 여러 가지 치료를 거쳐서 수술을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 항문 괄약근을 침범하거나 하게 되면은 항문을 살릴 수가 없어서 영구적으로 장루 같은 주머니를 차셔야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검진을 통해서 빨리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암은 조기에 발견해 수술할 경우 구십 퍼센트 이상의 완치율을 기대할 수 있다. 따라서 예방적 차원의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진이 중요한데 대장항문학회에서는 사십오 세 이후 오 년마다 대장 내시경 검사를 권하고 있다. 또한 육류 섭취를 줄이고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이 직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